오늘 드신 와인은 괜찮으셨어요? 별로셨어요? <laughs> 네. 시라즈 저도 좋아하는데 저희 코랄리오 시라 괜찮습니다. <laughs> 맛있는 저기 써있는 거 보시면 알겠지만 비비노 평점 4점대 네, 좋은 시라즈예요. 네. 이번에 전해드릴 곡은 아까 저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해 하셔가지고 노래하는 동안 조금 조금씩 말씀을 드리면서 <laughs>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2024년인데요. 제가 2013년 이맘때 4월 제 기억으로는 처음 가게 계약을 한 날짜가 4월 15일이었거든요. 2013년도. 그래서 오늘이 딱 어떻게 보면 11년 차 되는 날이에요. 회사를 다니다가 <clears throat> 회사가 화성에 있었어요. 그래서 좀 원래는 안산 반월공단에 있던 회사가 회사 경비를 줄이고자 화성으로 이사를 한 거예요. 그래서 한 20km 왕복, 20, 한 3, 4km 운전을 하고 다니다가 화성으로 이사를 가니까 한 45km, 그래서 하루에 100km씩 운전을 하고 다니니까 그러다 교통사고가 심하게 났어요. 제 차가 여기서부터 저 창문 있는 데까지 이렇게 뻥 튀겨가지고 조그만 모닝이었었는데 거의 차가 반이 다 나갔어요. 뒤 의자가. 그래서 그 교통사고 후에 한 그 다음날은 괜찮더니 그 다음 다음날 되니까 몸이 막 쑤시고 일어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틀 되는 날 부장님한테 얘기를 하고 30분을 늦게 출근했어요. 9시 출근인데 10시에, 9시 반에 출근했는데 부장님이 저를 15분 동안을 세워놓고 직원들 앞에서 막 뭐라 하는 거예요. 총무부, 제가 있었던 부서가 총무, 회계, 경리 이런 일이었는데 그런 부서에 있는 사람이 본보기가 안 되고 늦게 출근했다고. 사고 난 거 다 아시는데 <laughs> 그래가지고 그 부장님이 15분 동안 세워놓고 내 자리 가서 일을 하려고 딱 앉았는데 손이 움직이질 않더라고요. 일을 하고 싶은 생각이 딱 떨어졌어요. 손이 자연스럽게 이렇게 키보드로 가야 되는데 그때도 제가 한 20년 차일 때쯤인데 제가 하는 일을 눈 감고도 할 만큼 거의 식은 죽 먹기인 <laughs> 사람이었었는데 손이 움직여지지 않는 거예요. 그날부터 사고 났을 때가 1월 8일이었거든요. 제가 4월 15일 날 가게를 얻은 거예요. 제가 잘리지만 않으면 70살까지는 다니겠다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 회사를. 부녀자나 또는 아이가 있는 사람한테도 기회를 많이 주는 회사였기 때문에 잘리지만 않으면 오래 다닐 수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 그날 이후로 생각이 바뀌었어요. 그 일주일 사이에 내가 어제 <clears throat> 죽었을 수도 있겠구나 그런 생각이 바뀌어가지고, 왜냐면 신호대기하고 있었는데 음주하신 분이 제 차를 한 70km로 받았거든요. 전 빨간불에 서 있는데. 그래서 아무 무방비로 있다가 퍽 이렇게 돼가지고 <laughs> 제 아들한테 누구누구야 빵 사갖고 갈게 퍽 이렇게 된 거예요. 그냥 잠깐 한 3분 정도 정신을 잃었다가 깼는데 중앙선 밖으로 가 있다가 그래도 제가 제정신에 이쪽으로 차를 몰아놓고 잠깐 정신을 잃었다가 뜨니까 이제 막 레카차 오고 막 난리가 나가지고 그때부터 또 손이 떨려갖고 아무것도 할 수 없어서 차를 넘기고 택시 타고 집에 돌아오는데, 그리고 한 이틀 있다 그런 상황이 돼서 그날부터 제가 회사를 다니는 것만이 나의 인생의 전부가 아니구나 그런 깨달음을 얻고, 그때부터 제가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과연 뭐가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다가 박달동이 조그맣게 저희 가게 딱 4분의 1만한 가게 11평짜리 가게를 얻어서 그때 4월 15일 날 <laughs> 얻어가지고 7월인가 8월부터 시작을 했어요. 저 혼자. 한 3개월 동안은 저 혼자 뚝딱뚝딱 그냥 대충 꾸며놓고 저는 노래를 하고 손님들은 맥주 꺼내다 드시고 그런 식으로 좀 펍 비슷하게, 지금 생각하면 너무 볼품없는 가게이고 그런데 그때는 선택의 여지가 없이 내가 나 혼자 할 수 있는 일을 찾아야 되겠다. 회사만 믿고 있다가 내가 어저께 죽었으면 너무 억울할 것 같은 생각이 <laughs> 들더라고요. 그 뒤로도 한동안 또 많이 아팠어요. 그 교통사고 후유증으로. 그래서 가게를 얻고 한 4년 동안 회사 다니면서 그날 이후로 제가 그 부장이 저한테 뭐라고 한 그날 이후로 매일 9시 퇴근하던 저는 <laughs> 6시 1분에 퇴근을 합니다. 바로 1월 10일부터 6시 1분에 퇴근했어요. 제가 오픈해서 4년 동안 6시 1분에 퇴근했어요. 매일매일.
그래서 회사에단 얘기 안 하고 근무하다가 그만뒀는데 아무튼 그래서 제가 가게 이름도 김대리, 제 가수 이름도 김대리, 그때 급하게 가게를 이름을 했어야 되기도 했고 제 나름대로 이런 가게 운영에 대한 그 노하우를 가지고 가게를 오픈한 게 아니고 내가 빨리 독립을 해야 되겠다는 생각으로 막 그냥 싼 가게를 <laughs> 회사 퇴근해서 빨리 문 열 수 있는 장소에, 그때 저희 집이 석수동이었거든요. 그래서 퇴근하는 길에 큰 길에 있는 <laughs> 조그만 가게를 얻자 이래가지고 한 1년치 말아먹을 돈을 준비해놓고 그리고 시작을 했거든요. 아까 우리 그 남자분도 살짝 여자분하고 제가 그 들으려고 해서 들은 건 아닌데 나도 그런 뭐 가게를 하고 싶다 뭐 아까 그런 얘기 하신 것 같아요. 네, 언제든지 노하우 다 알려드리니까 오십시오. <laughs> 클라비스 분점도 내드리겠습니다. 언제든지 오셔서 네, 상의하십시오. 예전에는 제가 메뉴판 뒤에 그런 얘기도 많이 써놨었는데 지금은 좀 자리가 모자라서 삭제해 놓긴 했는데 아무튼 그래서 제가 가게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딱 11년, 생각해보니까 이번 달이 그 계약했던 그 달이네요. 제가 한 11년을 지나서 보니까 제가 제 인생을 4월 달에 저지르고 가을에 수습하고 보통 그러더라고요. <laughs> 박달동 가게는 4월 달에 또 석수동 한 2년 운영하다가 또 석수동 저희 집 밑으로 옮겨서 그때도 또 한 2년 동안 월세 낸 게 아깝다는 생각이 들어서 저희 집 밑에 있는 상가를 대출을 땡겨갖고 샀어요. <laughs> 그리고 박달동 가게를 빼고, 그래서 제가 그때 이 가게가 2배 가격으로 팔리면 범계로 간다 나는 그런 꿈을 꾸고 대출을 얻어서 가게를 샀는데 정말 거짓말처럼 2년 반 만에 그 가게가 2배 가격으로 팔렸어요. 그래서 아까 말씀하신 3년 전, 3년 반 전, 2020년, 네, 그때 7월에, 그때도 한 4월 달쯤에 가게가 나갔어요. 그래가지고 조금 그 돈 수습하고 해서 여기를 7월 1일 날 계약을 했어요.
그래서 9월 달에 오픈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4년이 돼가는데 그렇게 된 겁니다. 오늘 스토리는. 그래서 꿈같이 사람들이 말하는 대로 된다, 생각한 대로 된다, 꿈꾸는 대로 된다 이러는데 그 교통사고가 나기 전까지는 그런 생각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데 교통사고 나고 나서 지금부터 십몇 년 동안은 아, 진짜 꿈꾸는 대로 되는구나, 생각하는 대로 되는구나, 그렇게 생각이 바뀌었어요. 그게 그 사고가 저한테는 굉장히 큰 계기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조금 후회되는 것 중에 하나가 10년만 더 빨리 저질렀을 걸 <laughs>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때는 아, 과연 내가 회사를 그만두고 생활비가 모자라는데 다른 일을 시작할 수 있을까 이런 불안한 마음이 더 컸었는데 지금도 안 불안하진 않아요. 그런데 직장 생활과 다른 묘한 성취감이 <laughs> 있습니다. 네, 직장 생활도 늘 안전한 건 아니지만 그때는 제가 하고 있는 일에 엄청 자신감이 있었거든요. 30년을 그 일을 했으니까 눈을 감고도 한다. 누가 뭘 시켜도 내가 금방 5분 만에 해낼 수 있다. 이런 자신감이 있었는데 이 일은 하던 일이 아니니까 그래도 뭐 열심히 하면 되지 않겠냐 <laughs> 그런 생각 갖고 진짜 저지른 것처럼 저질렀는데 여기까지 왔어요. 가파르게 11년을. 아, 오늘 생각해보니까 이제 4월이네요. 4월에 제가 요맘때 가게를 얻은 거네요. 4월 한 초에 얻어가지고 15일날 계약서를 썼던 것 같아요. 그러네요. 아무튼 우리 아까 남자분도 그런 생각을 하고 계시다고 하는데 또 언젠가는 또 오픈하시면은 연락 주십시오. <laughs> 개업식 때 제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어떤 가게를 꿈꾸고 계세요?
글쎄요, 아직 생각이 별로 없어서.
아, 생각이 없으세요? 아, 그냥 막연하게 얘기하신 거예요?
네.
아, 저도 여기 가게를 그냥 인테리어 보러 왔거든요. 그 성수동 가게 인테리어를 하려고 인테리어가 잘 된 술집 검색하니까 클라비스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바텐더랑 그 칵테일 한 잔 먹으러 왔다가 무대가 있는지 모르고 왔는데 와서 보니까 무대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여기 무대가 너무 예쁜데 여기서 노래하면 너무 행복하겠다.
그래갖고 여기 사장님한테 제가 명함을 드리고 갔어요. 가면서 나중에 좀 가게를 넘기실 때 꼭 저한테 연락 한번 먼저 주세요 그랬는데 거짓말처럼 연락이 2년 있다가 온 거예요. <laughs> 그분이 또 2년 동안 그거 전화번호 가지고 계신 것도 저는 신기하더라고요. <laughs> 어떻게 갖고 계시다가 연락이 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클라비스를 오픈하게 <laughs> 됐습니다. 아까 궁금하다고 하셔서 제가 제 앨범에 <clears throat> 첫인사라는 타이틀로 저를 소개하는, 제가 무명가수라 마찬가지니까 저를 소개하는 나레이션을 넣었는데, 원래 제가 임재범 씨의 비상이라는 그 노래에다가 나레이션을 넣었는데, 임재범 씨가 그 당시에 와이프를 잃은 그 슬픔에 외국에 나가셔가지고 연락이 안 되실 때라서 그 인격권 허락을 못 받아서 이 노래에다가는 못 입히고 제 타이틀곡 그대 다시에다가 제가 나레이션을 넣었는데, 오늘은 특별하게 두 분이 저를 처음 보시는 거니까 저를 소개하는 그런 나레이션이 제 앨범의 첫인사라는 그 노래에 들어가 있어요. 그대로 한번 전해드려 볼게요. 들어보시면 아, 이렇게 되는 그런 내용이에요. JK 김동욱이 리메이크한 버전인데 이 노래가 뒤에 후주가 엄청 길어요. 그 긴 후주에 제 사연을 넣어서 제가 앨범에 넣고 싶었는데 그대로는 못 넣는데 오늘은 그 넣고 싶었던 그 상태로 전해드려 볼게요. 김동욱 씨가 나는 가수다에 출연해서 부르셨던 그 버전이에요. 비상 전해드릴게요. 누구나 한 번쯤은 자기만의 세계로 빠져들게 되는 순간이 있지. 그렇지만 나는 제자리로 오지 못했어. 되돌아 나오는 길을 모르니 너무 많은 생각과 너무 많은 걱정에 온통 내 자신을 가둬두었지. 이젠 이런 내 모습 나조차 불안해 보여. 어디부터 시작할지 몰라서 나도 세상에 나가고 싶어. 당당히 내 꿈들을 보여줘야 해. 그토록 오랫동안 움츠렸던 날개 하늘로 더 넓게 펼쳐 보이며 날고 싶어. 감당할 수 없어서 버려둔 그 모든 것 나를 기다리지 않고 떠났지. 그렇게 많은 걸 잃었지만 후회는 없어. 그래서 더 멀리 갈 수 있다면 상처받는 것보다 혼자를 택한 거지. 고독이 꼭 나쁜 것은 아니야. 외로움은 나에게 누구도 말하지 않을 소중한 걸 깨닫게 했으니까. 이제 세상에 나갈 수 있어. 당당히 내 꿈들을 보여줄 거야. 그토록 오랫동안 움츠렸던 날개 하늘로 더 넓게 펼쳐 보이며 다시 새롭게 시작할 거야.
더 이상 아무것도 피하지 않아. 이 세상 견뎌낼 그 힘이 돼줄 거야. 힘겨웠던 방황. 안녕하세요. 가수 김대리입니다. 동료처럼 편안하게 불러주시길 바란 이름이에요. 저는 중소기업 회계팀 사원에서 과장으로 30년 동안 근무했고 나름 실력도 인정받았지만 제가 가는 회사의 규정상 저는 늘 김대리, 또 김대리였다가 김주임이었던 적도 있었죠. 부장님들의 업무 평가가 공정하지 못해서였을까요? 아무튼 저는 여자가 인정받지 못하는 세상에서 살았더라고요. 10대에는 부모님의 반대로 노래뿐 아니고 기타를 배우는 것조차 쉽지 않았고 20대에는 일과 사랑, 실현, 결혼, 또 육아, 또 빡빡한 스케줄, 또 직장생활, 또 쉴 수 없었고 30대에는 인생의 가장 큰 어려움을 겪느라 좀 힘들었었고 40대에 죽을 뻔한 교통사고 후에 가수의 꿈을 다시 키우기 시작했습니다. 온전하게 가수 생활만 할 수 없었고 직장 생활도 쉴 수 없어서 늘 피곤하고 힘든 스케줄이었지만 하루 몇 시간 노래하는 일로 저는 행복한 10년을 보냈습니다. 50이 넘어서 새 앨범을 내면서 여러분들께 김대리란 사람을 소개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친구처럼 또 애인처럼 가족처럼 식구처럼 동료처럼 편안하게 저 김대리를 기억해 주시고 또 사랑해 주시고 또 많이 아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제 인생의 이야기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비상이란 곡 네, 맞춰서 나레이션까지 제 소개를 했습니다. 네. 보통은 네 곡을 전해드리는데.